물정책 퇴행시키는 윤석열을 파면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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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면하라!
창원에서 올라왔습니다. 우리 창원 시민들은 낙동강에 물을 먹고 있습니다. 저 역시 지난 2월 3일 날 발표했던 낙동강에서 창궐했던 녹조의 독소가 제 몸속에서도 검출이 됐습니다. 저와 함께 당시에 조사에 참여했던 97명의 낙동강 주민 중에서 46명이 낙동강의 녹조에서 발견되고 있는 검출 생성되는 녹조의 독소가 그 46명의 몸속에서 검출이 됐습니다. 이 녹조독은 인간의 몸속에는 없는 물질입니다. 이 물질이 인간의 몸속에서 검출이 된 것입니다. 이거 하나만이라도 만으로도 무섭고 두려운 일입니다. 이 독성 물질은 청산가리 6600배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세상에 인간이 만들어낸 가장 독성 물질 중에서 두 번째로 독성의 세기가 센 물질이라고 합니다. 그 물질이 인간의 몸속에서, 낙동강에 살고 있는 주민들의 몸속에서 검출이 되었습니다. 이게 낙동강에서 발생한 이 녹조 독소가 인간의 몸속에서, 주민의 몸속에서 나왔다. 어떻게 갔을까요? 그동안의 환경단체가 꾸준히 말씀드렸던 낙동강에서 이 물을 먹은 농산물, 쌀과 무와 배추와 각종 채소들, 그리고 대기 속으로 올라간 에어로졸, 이런 것들을 통해서 주민의 몸속으로 들어갈 수밖에 없다는 것을 이번에 밝혀낸 것입니다. 그런데 환경부는 여전히 없다고 합니다. 환경부는 그들이 조사한 날짜는, 시간은, 장소는 언제냐면요, 11월 달입니다. 11월 달이 어떻습니까? 낙동강의 녹조는 사라지는 때입니다. 이런 때에, 녹조가 사라지는 때에 녹조 독소를 검출하고는 조사하고는 녹조 독이 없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이런 낙동강의 상황을 환경부가 이런 식으로 왜곡하고 있는 것은 결국 낙동강의 주민들을 실험의 대상, 마루타로 만들고 있는 것이라고밖에 저희는 볼 수 없습니다. 이건 낙동강의 주민들을 사람 취급하지 않는 거죠. 국민으로 취급하지 않는 겁니다. 이런 환경부를 이끌고 있는 지금 현재 장관 그대로 두고 볼 수 없습니다. 하루라도 빨리 이 사람을 끌어내려야만이 낙동강 유역민들이 살 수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세종보 농성 천막농성 300일을 맞이하고 있습니다. 낙동강의 녹조 창궐이, 세종보의 수문이 재가동되는 그 순간 바로 낙동강의 이 상황이 세종보에서 일어날 거라고 봅니다. 지금까지 세종보의 유역민들이, 금강의 유역민들이 금강을 지켜왔습니다. 300일의 천막 농성을 통해서 금강을 지켜냈습니다. 앞으로 300일이 이어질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저는 김완섭 환경부 장관을 끌어내리고 새 정부를 탄생시키는 그날 새 정부의 농성도 마무리될 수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런 마음으로 현재 윤석열을, 내란범 윤석열을 빠르게 파면하고 빠르게 대선을 통해서 정부를 바꿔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지금까지 300일을 천막농성을 통해서 강을 지켜오신 금강의 동지들께 무한한 애정과 감사의 말씀을 드리면서 그 앞길에도 저희 낙동강 유역민들과 그리고 낙동강의 활동가들이 함께할 것임을 이 자리에서 분명하게 약속드리고 결의합니다.